뒤집게 된다면 그거는 정말 한 단계 올라갈.
주용, 뭐 할 건데?
어? 몰라.
이러고 있을게. 자지 마.
앉아.
화가 나, 화가 나. 주용, 여기 봐봐. 여기 봐봐.
뭐? 왜?
아니. 야, 주용! 주용, 큰일 났어. 큰일 났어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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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일어나, 일어나. 빨리, 빨리. 빨리!
왜?
내가 치킨 시켜놨어.
어.
어? 안 먹을겨?
어.
진짜로?
아니.
먹을겨?
저 저지하고. 아, 이제 그만 찍어. 뭐냐? 그거 난다고 찍지마 임마 씨. 아씨. 아, 씨발. 가줘.
주용, 여기 봐봐.
응?
주용.
내려와.
<laughs> 주용, 여기 봐봐.
왜? 싫어. 어, 정말 대단한 아이구나.
하지 마, 좀. 주용.
하나 있어. 이렇게 화나 있어.
왜 화가 나? 왜 화가 나?
주용, 여기 봐줘.
맘대로 해라 이제. 씨발 그냥 어? 이게 한두 개가 아니다 이제.
다고?